1회 말 우천 중단 이후에 다시 재개합니다. 1회 말 스윗스팟 1번 타자 공격.
아우 씨.
2번 타자.
박병수.
술? 박병수. 오, 멈춰.
내일 하자.
아니야. 뒤에서 보니까 잘 보인다.
5점만 내자, 5점만.
눈 감아, 눈 감아.
근데 일로 넘어가면 카메라 가리는데.
아, 중간에 환호했다.
한다.
야, 쓰리볼이야?
쓰리볼.
제발, 제발. 1루 가면 2루까지 다 간단 말이야.
오늘 근데 도루하기 좀 다 위험했어.
아니, 1루 가면 무조건 도루에 성공한단 말이야.
나이스!
안 보여! 저기 민폐 관중들 안 보여요.
어?
안 보여요.
뭐가?
저쪽 하나도 안 보여요.
우리 교수님 내려와.
안 가리겠지?
카메라는 여기 있어.
점프하다.
네 어깨에 내 머리카락 좀 올릴게.
네. 안
보여. 보임?
아니? 좀 적어봐.
유미가 좀 작아서.
뭐라고?
미안해.
얘가 정말
많이 작은 거 아니야?
거의야 내가 그래. 뭐라고?
많이 작다는데.
어? 뭐라고?
나이스!
얘가 정말.
늦는데?
아니 죽었다.
와, 이러고 2시간
야, 오늘 공 왜 이렇게 좋지? 미쳤네.
아유, 파이팅하게 한번 해야 된다니까 이거.
근데 왜 체육관 다 버린 거야?
이거 다 스스. 스스, 스스.
다 쓰세요?
스스, 스스. 앞에는 그 플러스 알파.
알파.
어.
<laughs> 와우.
아, 스스 한 명 더 있다. 주영이요.
오! 잠깐, 누가 스스 아닌 건데?
신홍이.
아.
시아 스스야.
아, 시와 스스야?
어.
나 언제부터 그렇게 됐냐?
시아 언제 스스야? 시아 왜 스스야?
포수.
진짜 포수야.
포수 특별 드래프트 했어.
부다 박지 말고.
아니
진짜 너무 웃기다.
진짜야.
특별 드래프트. 특별 드래프트.
몰랐네.
제 포수 출신.
아, 그래? 오케이.
아, 진짜 말하는 게 뭐.
새내기분들 죄송한데 이거 너무 영상에 자본 섞여 들어가가지고 죄송해요.
그죠?
조금만.
얘들아, 그래.
들어갔을 것 같아.
혹시나 욕이라도 하면 영상에 다 섞여 들어가가지고.
하지 않아. 얘가 정말.
어? 동수 형.
동수.
저 형 개잘친데.
알지, 알지.
진짜
미치겠네. 아유, 노래 다들 왜 이래.
아, 추하다. 그만합시다.
야, 날씨가 왜 이러냐? 저긴 저렇게 맑은데.
아, 까비, 까비.
한마음 뭐야?
저런 큰 걸 노린 거야.
당연하지. 많은 걸 그렇지.
뭘?
어? 에헤.
야, 이거 연습이야, 경기야?
경기야. 한새벌 리그야. 근데 잘해서 우리.
당연하지.
오!
오!
까비. 아니, 잘 피했다. 잘 피했다고.
야, 양아치.
잘 피했다고. 까비.
아, 정말.
태경이요, 태경이. 아, 까비.
야, 말이 돼?
이거 미래시였다, 까비.
삼진이라고?
어. 야구 룰 알잖아.
불쌍하잖아. 열심히
아.
같이
저분도 교수님.
나 근데 정신 차렸어.
현사이.
어, 현사이 교수님.
현정인가?
현사이, 현정이 아니야?
현대 정치.
현정이 아니야?
들을 뻔했던 거다.
나 그거 못 들었다. 들었어요.
아, 듣고 싶지 않아. 정치 절대 안 해. 야, 교수님 맞으시면 돼.
나이스!
나이스! 와!
좋아.
근데 봉수 형께 진짜 아깝다.
아, 진짜.
마우스 진짜 컸어.
와, 저기 로진백 드신 거 같네.
아, 다시 좋아하네.
오, 까비. 지금 몇 대 몇이야, 태경이?
안타 한 번. 1대 0.
누가 1?
한점 먹혔어?
우리가 1?
우리가 0.
아?
이제 1회 말이야.
왜 속상하게?
이제 1회 말이야. 1회 말. 우리 공격 이제 첫
에헤.
아, 이래 말이야?
번째.
아, 오케이.
오늘 별로 아니야. 떴네.
뭐야, 비 안 오잖아. 뭐야.
이제 안 와.
이제 안 와.
저기 되게 구름 되게 예뻐.
되게 예뻐.
와, 나이스!
어!
나이스!
나이스! 이게
세이브!
와,
스핀 어쩔 수 없다.
와. 아, 미끄러지시는 거 봐.
미끄러지기도 하고 공이 스핀이 빨리 걸려.
이런 수준인데 안 들어올 거야.
아니 근데
아, 근데 너 이미 들어왔다며.
난 저 말 믿지 않는다.
난 믿고 있어.
여기 약간 구다가 너무 많아.
불안하니.
구다 너무 많다 이거.
쉬어 들어올 거야, 난 알아.
어? 영주 아니야?
넌 들어올 거야.
영주형이다. 파이팅!
그 얘기 안 하더라. 너 얘기 했는데 그러니까 중학교 같이 나왔다고.
파이팅 화이팅!
이겨서 둘이 득될 게 뭐가 있니? 뭐가 저.
6번인가 영주 7번 아니야?
영주.
영주 잘해. 나이스.
오, 나이스.
약간 자꾸 맞을 것 같지 않냐, 사람?
그치. 지금 미끄러워서 그래. 베이스 미끄러우면 안 좋아. 우리 형 맞으면 안 되는데.
아,
어우, 너무 잘 던졌다, 이거.
아, 4번은 이기주의야. 개인주의야.
야, 안진호 그거 필 거지?
이거 이땐 이기주의야.
접는 거 같은데?
아, 왜? 그래?
어?
그거 편하니? 나도 그런 거.
아니야,
스윙이야.
왜 비가 와? 또 비 오네?
아니야, 위에서 떨어져.
오는 거야? 또 써야 돼? 맞고 싶지 않아요.
나도. 아, 까비!
몇 사? 1 4. 2 4인가? 2 4. 아, 1 4.
14136. 뭐야, 지금 풀카운트야?
2 4야?
이건 번트.
이사가 뭐야?
2사가 투아웃.
아, 맞다, 맞다.
1사는 원아웃. 아웃 카운트.
아.
아. 낫아웃 아니야?
낫아웃 아니?
낫아웃. 세이프! 빠져라! 아, 까비. 세이프! 세이프, 세이프, 세이프! 나이스!
이게 낫아웃이 안 되네.
이게 낫아웃이잖아. 낫아웃.
낫아웃이
스트라이크인데 투수가 공을 못 잡아.
낫아웃이
그러니까 1루로 가서 3루 해야 되는데 투수가 공을 못 잡아.
낫아웃이 투 스트라이크는 알잖아. 투 스트라이크인데 얘 했는데 스트라이크 박았는데 잡았는데 투수가 공을 놓치면 타자 뛸 수 있어.
그래야 아웃이잖아. 근데 태그를 달려서 그때만.
그게 낫아웃이야.
어, 소름 돋아.
100개 중에 하나가 가능할 거 말고
근데 다들 똑똑하다.
야구 광들이니.
야, 근데 낫아웃인데.
공을 놓쳤으니까 저거는 딱 잡았어야 돼.
이거는 bonehead play, bonehead play.
근데 공을 놓쳤어. 그럼 낫아웃 뛸 수 있는.
와, 소름 돋아.
이건 영주 형 진짜 잘 봤다.
영주 형이 잘해줘요, 오늘.
형 진짜 잘 봤다 이거는. 나 낫아웃 안 보고 있었는데.
어.
역시 얼굴 미남.
나이스 볼.
잘생겼어. 어? Nice! Nice nice!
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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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랐다 올랐다 올랐다. 세이프 세이프 세이프.
전체적으로. 저게 평균 내가 많은 듯.
우리 맨날 홈그라운드야.
홈그라운드. 맨날 홈이다.
우리 맨날 홈그라운드.
근데 우리 왜 맨날 홈이야?
여기 근데 나도 모르겠어 왜.
좋아서?
아니야. 좋다고 이거?
아니야라니. <laughs> 우리 홈을.
좋진 않아. 여기 우리 명부 우리 운동장 아니지?
어디?
우리
아, 맞지.
여기 부설초등학교.
초등학교 불쌍하게.
부설초과잖아. 14 14 말려.
2-3 알루.
왜 아. 이상하네. 근데 진짜 운 좋았다. 나다웃이랑 저거는.
아, 진짜. 관중 다 어리버리.
이거 맞나? 포수도, 이거 투수도, 영주 형 멋있어.
나이스! 1점!
아, 아프겠다, 근데 이거.
나이스! 제대로 맞았는데?
이거 너무 아파 보인다.
아, 되게 좋아하시는 것 같아.
이게 기분 좋거든. 일단 어떻게든 나가면 기분 좋거든.
미치겠어.
예.
아, 근데 기분 좋아, 근데. 아, 진짜 기분 좋아. 뭔가 아무것도 안 하면서 내가 저로 나갈 수 있다는 기분, 행운?
저기 갔는데 오른쪽으로 갔다.
이게 보니까 1에 대해 1에 대해
말루야? 말루네.
말루. 이사 말루. 이사 말루 아니야?
이사 말루.
오, 되게 폼이 굉장한.
하겠지만 좀 달라.
이거 어디 사직구장에 있을 것 같은 아저씨.
야, 이 새끼야. 그것도 못 쳐.
욕하면서 맥주 먹는 거.
밥만 먹고 방망이질하는 사람이 그것도 못 쳐 이러면서.
와, 진짜 진짜.
맨날 그럴 것 같아. 어디에 공치. 아, 까비! 그리고 안 맞지. 가격이
LG 이기고 있다. LG 이기고 있어. 그때 우리
아이, 까비! 내가 점수 잘 냈다, 2점.
2점?
2점 냈잖아.
2대1이야? 야, 이거야, 이거야, 이거야. 말고 가자, 가자, 가자.
감독님. 저번 많이 배웠어.